악인이 없어요.
항상.
예.
아,
근데 그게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우리가 주변에 너무 미워할 사람들이 많잖아요. 나도 이상할 때도 많고. 그래서 그걸 미워하지 않으려면 뭔가 그 사람의 다른 면을 계속 보려고 하다 보니까 뭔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제가 너무 미운 사람이 있었어요. 근데 옥석 감독이 이제 너무 좋았던 코멘트가 그 사람을 귀여워해보라고.
아, 그 싫은 행동을.
예.
예전에 미국 여행을 할 때가 있었는데 이 층짜리 버스를 탔어요. 그때 어떤 여성분이 거기서 매니큐어를 막 칠하고 계시는데 어, 냄새나고 싫었는데 그냥 아, 만약 내 영화 속의 주인공이라면 너무 사랑스럽게 그리고
맞아요. 어. 음.
아,
네.
싶은 인물인 거예요. 그렇게 보니까 싫은 사람이 없어요. 이제는 막 다 예쁘고 사랑스럽고 그렇게 보여서 다르게 말하면 그냥 연민을 갖고 서로 생각하면 편한 것 같아요.
예. 예.
응, 어.
그래서 저희는 만약에 누가 너무 미우면 그냥 막 사랑해버려요.
맞아. 맞아, 맞아. 너무 미우면 맞아. 그래 마음 편해.
그게 그냥 막 복잡하니까 그냥 사랑해버리면 그냥 다 모든 게 해결돼요.
어, 너무, 너무 좋은 말이다. 근데 그게 쉽지가 않긴 하잖아. 사랑하는 것 자체가.